위인을 얘기하면서 이런 거 말하는 거 전형적인 거 늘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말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종의 기원 쓴 사람이 다윈인데 그 사람이 한 말이 종의 기원이다 보니까 세상에서 제일 강한 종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남은 두 개 종이 개미하고 사람이라는 거야. 개미하고 사람은 지금까지 변화에 적응해서 살았는데 그렇게 강했던 공룡은 지금 없잖아. 아, 하는 거 없잖아. 지금 현재 남아있는 게 결론은 사람인 거예요. 왜? 변화에 적응했기 때문에. 그럼 지금 부동산 시장이 변화되는 이 시점에 내가 매물 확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어떻게든 돌아다니면서 매물 확보를 해서 나중에 시장이 좋으면요, 창업 못해요. 왜냐 못하는지 보세요. 거래가 많아지면요. 거래가 많아졌어. 그럼 지금 현재 매도자가 팔려고 하는 시장이에요? 매도가 살려는 시장이에요? 지금. 현재 살려는 사람이 없어요?
매수.
팔려는 사람이 없어요?
살려는 사람.
살려는 사람이 없거든. 왜? 집값이 떨어지니까. 근데 집값이 올라가면 이제 사야죠.
음. 생겨.
살려는 사람은 많은데 지금 팔면 안 될, 매물 내놓고 갖고 있어야 돼요?
음.
매물 걷어들여야 돼요?
걷어들여야 돼.
시장 좋을 때는 매물이 없어요. 매물 확보 안 돼요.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팔아달라 막 이러고 있는 시장이니까 팔아달라고 할 때 매물 확보해야지. 근데 사람들은 잘 되면 하겠다. 그렇게 하면 제가 여지껏 변화하는 걸 봤잖아요. 언제 해야 성공하냐 그건 모르겠어요. 시장이 언제 변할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지금 이 시장이면 이렇게 하면 버틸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한 사람하고 아, 지금 시장 너무 안 좋으니까 좀 쉬었다가 소복으로 있다가 하겠다 이렇게 해도 돼. 상관없는데 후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쩌다가 10년에 한 번 오는 이 기회를 놓칠 수도 있는 거죠. 내년에 총선 끝나고 갑자기 금리를 미국에서 내리고 갑자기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창업을 딱 하려고 했더니 돈이 되잖아요. 권리금이 1억짜리가 지금 2억 돼 있어. 그럼 못해요. 그럼 나 혼자 이제 창업했어. 이제 회원제도 가입 안 했어. 매물 확보하려 했더니 아무도 안 판대 나한테는. 매물이 없으니. 그럼 이제 6개월 하다가 안녕히 계세요 하고 또 문 닫아야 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요거 하나 다 끝났는데 요거는 하나 있지. 현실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알려드린 이유가 이거를 알려드리면 이제부터 중개사를 안 하시더라고. 안 하시려고 하는데 현실이 그래요. 공인중개사 연 매출을 전체적으로 이제 통계를 뽑아보니까 6% 안에 들면 평균 1년 평균 연봉 1억 이상인 거예요. 현금 가져가는 게. 그러니까 내가 대한민국 6% 안에 들려면 공인중개사가 몇 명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11만 7,822명. 그러니까 11만 명이에요. 11만 명인데 또 폐업하고 졸업하고 늘었다 하겠죠. 11만 명 중에 내가 몇 퍼센트, 예를 들어 쉽게 생각해서 10만 명이다. 10만 명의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라고요? 6%. 6천 명 안에 들어가야 돼요.
6,000명 안에 들어서 내가 1억, 어떤 분은 30억, 50억 가져간 사람 있겠죠. 물론 평균치니까. 근데 최소한 나는 1억은 받아야 돼 라고 하신다면 6,000등 안에 들 정도의 내가 실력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 잘 나간다라는 공인중개사 분들하고 붙어서 내가 이겨야 되고 틈새 시장 뽑아가지고 내가 계약서를 쓰려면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저처럼 옛날에 하지 마시고, 그래도 지금은 어떤 교육이라고 있잖아요. 저 할 때는 교육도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협회에 강의 시작했던 게 2004년도에 동네에서 막 강의하면서 느꼈던 게 실무에 막 들어가길래 제가 제자분들한테 강의하려고 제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있죠. 봉천동에서 한 4년 강의했거든요. 그때도 협회에서 강의를 하려고 하는 시점에 이미 다른 분들께서 겁을 어마어마하게 줘놨어. 엄청난 사고에 대해서 막 설명해줬나 봐. 제가 사고 발생한 걸 많이 못 봤댔잖아요.